졸혼한 지요?
네.
이제 몇 개월 됐어요.
졸혼이 아니에요.
바꿔라니까.
각거.
근데 남자들은
죽을 때까지.
종족 보존의 본능은 남자만 있고
안
사람이잖아. 사람이면 조절을 해야지.
이혼은 완전히 남이 됐기 때문에 다른 이성도 괜찮지만
합법적이고. 예.
음.
졸혼은 사실은 어쨌든 법적으로는 부부관계잖아요. 다른 이성을 만난다는 거는 도덕적이지 않다라는 생각이
맞아.
어, 제 생각에는 졸혼을 선언했으면 이성 만나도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
들거든요. 음, 음, 음.
예, 만나도 되는데
졸혼은요?
예, 예.
만나는 것 자체가 귀찮아요. 뭘 다시 시작해요. 그게 싫어서 나왔는데.
같아요.
그러려니 해요.
어, 상관없어?
진짜요?
전혀 상관없어요?
예, 그러려니 해요.
아니, 그, 저 부연을 해볼게요. 그 이외 선생님 댁에
네.
음.
괜찮은 여자가 들어가서 수발 다 들고 좋아하고 그런 여성 많거든요. 왜?
많아.
네.
그래서 살고 있는 거야.
네.
그 마음이 어떠실까?
뭐 어떡해요.
할 수 없다.
예. 근데 심지
이 정도면 졸혼이다. 제가 생기면 매우 좋을 것 같은데 제 처가 누가 생기면 <laughs> 머리카락을 쥐어
싫죠? 거봐, 이런 사람들 봐.
여자들은 지켜지는데 남자들은 생리적으로 그게 안 지켜진, 못 지키는 거지.
네. 근데 왜 여자는 지키는데 남자는 지키면 안 돼요?
아, 생리가 달라요. 남자들은 번식을 위한 그, 그게 남아 있어요.
아니 언제까지 번식을 해야 돼요?
아니, 그러니까
될 때까지.
아니 번식 그만해도
죽을
될
되는데 왜
때까지.
때까지.
맨날 죽을
아, 죽을
근데
때까지 종족
때까지?
남자들은 아니 남자
보존의 본능은 남자만 있고.
사람이잖아. 사람이면 조절을 해야지.
아 지성인이면 조절이 가능한데 그렇지 않고 본성에 입각하신 분들은 조절이 안 되는
네. 네, 네. 음.
제가 보니까 지성이들이 더 심해.
거죠. 더 심해, 그죠?
아, 그래요?
더 지저분한 건 더 심해.